돼요. 수정. 다 빠지면 갈게요. 자, 둥지 파밀자 손목 1200까지 나왔어요. 카리엘 1200. 이거 1200까지 나왔어요.
체력 9, 체력 12 저거 끼면 될 것 같고,
계속 경매하세요. 자, 2010 지지예요. 자, 없으면 카운트 가요.
<clears throat> 2050, 2060.
2050. 자, 이거 경매 안 하실 분들 잠깐 접종해요, 접종. 경매 안 하실 분들 중에 버프 있으면 접종하셔도 돼요. 파티 좀 나눌게요.
접종할까요? 네. 잠시 버프 지키러 접종하고 올게요. 지금 암저 세팅은 거의 다 했고, 아니다, 할 필요 없겠다.
다시.
네, 손목 2600에 지지 나왔고, 암저는 오늘 이 정도로 갑니다. 보자.
됐고, 어싱.
<clears throat>
자, 2600 지지 카운트 할게요. 자, 레오님 축하드려요.
오늘은 조금 더 올랐네요. 9374. 이거는 쌍둥이를 빨리 하지.
자, 다들 독서갈게요, 지금.
네, 빨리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임프.
자, 1파티 오른쪽에, 1파티 오른쪽. 1파티 오른쪽. 로얄가드 룽지. 1파티 오른쪽. 자, 징을 하나 찍어줘야 되겠다. 하고. 자, 때려줘요. 6파티 왼쪽이에요. 자, 미그, 레이디게이, 포나, 오른쪽. 블러피, 세미지, 뮤젤 왼쪽이에요. 자, 레이디게이 집중, 미그 기원, 블러피 기원, 세미지 집중.
약간 다 된 건가?
이렇게 갈게요. 양꾼 풀링은 왼쪽은 리리 집사, 오른쪽은 스나이퍼배. 양꾼 풀링 할 거예요. 중간 인계 잘 받고요. 전투 준비 한번 할. 자, 버프부터 챙겨. 버프부터 도핑 하시고요.
이거 나룰 어떻게 했죠?
뭐 안 먹은 거 없죠? 아, 상급 화강비약 까지 먹으면 되네요.
빼지 않았나? 펫을? 펫을 이거 확실하게 관리 안 될 것 같으면 다 집어넣는 게 나을 건데 이거.
라룰은 쓰셔도 괜찮아요. 천둥매는 어차피 스킬이 안
양분들 전부 다 펫?
근데 이거 나를
들어가긴 하는데.
아 그래?
쓰는 건 좋은데 그 계속 빼주셔야 돼요.
이제 흑마탱 시작합니다.
펫도 어그를 먹으니까.
계속 일일이 컨트롤 못할 것 같으면 넣는 게 나아 이게 근데.
그죠.
근데 뭐 남들 빼라고 할 때 그냥 따르기 누르면 돼서 그 쏙쏙님이 자신 있으시면 쓰시고 아니면 빼고 그렇게 하세요.
컨트롤.
<laughs>
저는 썼어요 그냥.
9374.
어쨌든 나룰이 있으면 급사 좀 방지는 돼서.
자, 딜컷 사인 때 딜컷 진짜 잘해야 돼요. 흑마 법사들 알겠죠? 흑마들이 알아서 할 건데 법사들 다 찍어주자 징을 그냥.
아 근데 천둥매시네.
자, 5초 때 제가 딜컷이라고 얘기하면 캐스팅 하던 거 다 끊어요. 알겠죠? 전투 준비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버프 안 들어왔으면 얘기하고요. 다 된 사람만 전투 준비 완료하세요. 순환 대기.
<clears throat>
아, 잘못 누름. 자, 뮤젤리만 되면 돼요. 자, 왼쪽으로 리리 집사, 스나이퍼의 오른쪽. 자, 풀링 카운트 할게요. 자, 근딜은 내려가서 쫄 쳐도 돼요, 지금요.
5, 4, 3, 2, 1,
가운데 것만 잡아요. 그 보라색 안에 것만. 자, 인계 잘 받고요. 자, 오른쪽 딜 대기 어글 튀었다. 힐어글 튀었어, 힐어글. 힐하지 마요, 힐하지 마. 쭉. 아직. 첫 번째 거 버려도 돼. 딜하지 마요, 아직. 자리 잡을 때까지 할 테니. 어글 튀잖아요. 딜하지 마요. 딜 치자. 딜컷, 캐스터, 딜컷.
4, 3, 2, 1,
근딜 딜컷 빠져요. 한 대 더 치지 마, 그냥. 빠져, 그냥.
이거는 페풀 해야 되는데 <laughs> 화살풀에서 깜짝 놀랐네요.
이동. 자리 잡을 때까지 자리 잡고, 첫 번째는 자리 잡고. 자, 눈보라 피해요, 눈보라.
뭔가 했네.
자, 큰 쫄 처음 이 순간. 캐스터들 딜 끊어요, 해골부터. 해골, 캐스터 해골부터. 자, 5초, 4초. 딜컷, 딜컷.
4, 3, 2, 1,
가운데 쫄 정리, 딜전. 근딜 가운데 쫄 정리. 딜컷, 딜컷. 아직 안 바뀌었어요. 딜컷이에요, 딜컷. 아직 안 바뀌었어요. 계속 기다려요. 대기, 대기, 대기. 딜 시작.
한 방.
눈보라 피해요, 캐스터들. 자, 6초. 5, 4.
4, 3, 2, 1.
딜컷, 딜컷, 캐스터 끊어요, 캐스터 끊어. 가운데 쫄 잡아요, 쫄 다 잡아요. 쫄 다 잡아. 대기, 대기, 아직. 딜 시작. 눈보라 피해요. 로얄가드. 8. 딜컷, 캐스터 딜 끊어요, 캐스터 딜 끊어.
4, 3, 2, 1.
캐스터 딜 끊어. 날라가던 것도. 자, 가운데 쫄 싹 잡아요. 쫄, 쫄, 쫄. 큰 거, 큰 거 저거. 해골 처음님. 대기해야지. 캐스터 해골 쳐요, 캐스터 해골. 대기, 대기. 딜 시작. 자, 눈보라 피해요, 캐스터.
네, 눈보라 없고.
4, 3, 2, 1.
자, 딜컷, 딜컷, 캐스터 딜 끊어요, 캐스터 딜 끊어. 자, 해골. 아. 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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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자, 해골 잡아주고요. 딜 시작. 처음님 해골, 캐스터, 해골부터. 큰거 벌레부터 잡아요. 눈보라 피해요, 눈보라.
<clears throat> 편안하네요.
자, 딜 끊을 준비.
4, 3, 2, 1.
캐스터 끊어요, 캐스터 딜컷, 딜컷, 딜컷. 캐스터, 딜컷. 가운데 쫄 싹 잡아요. 대기, 대기, 대기.
이번에 한 방도 안 날아왔어.
자, 이번에 쿨기 다 돌릴 거예요, 근딜들. 대기. 바뀌었구나. 아, 쿨 다 돌려요, 쿨기.
눈보라는 저한테 없고요.
자, 캐스터 해골 쳐요, 해골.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4, 3, 2,
안 되겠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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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요,
한 번 더 보면 돼요.
1.
빼요.
어휴, 눈보라다.
대기, 대기, 대기,
암흑계수호로 한번 버티고,
대기.
안반으로 한번 버티고.
자, 마무리.
지금 눈보라가 힐러분들한테 와서 힐이 살짝 빈 순간에 위험했어요.
자, 휘장 룬 한 다음에 바닥부터 다 잡아요, 쫄. 아래 위로.
뭐야 이건. 장갑 두 개가 나오네요.
바닥 쫄부터 싹 잡아요. 쫄부터.
마음에 들지 않는군.
자, 다 포기해 주시고요. 바닥에 쫄 싹 잡아요. 계단 위에랑 아래랑.
표장이 몇 렘 몇 렘이 주더라? 표장은 다 주는 건가? 아, 다 주는데 확률이 있나 보네. 그러네요. 아니, 휘장 말고 표장이야. 표장. 아까 그거 한번 놓쳐서
자, 숨겨진 사원의 장갑. 이건 누가 주는 거지? 아, 이거구나. 자, 양쪽에 휘장 다 루트해요.
바로바로 경매를 하시네요. 네.